말로만 하면 안 돼요.
나는 하나님을 믿어요. 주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신 것을 믿어요. 이렇게 고백만 하면 천국에 가지요? 아니지요. 정말로 믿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멘을 이렇게 잘하면서 또 끝나면 집에 가서 혹여 세상 TV나 보고 그런 오락이나 취하고 하지는 않습니까? 다 끝났으니까 집에 가면 TV도 보고 재밌는 오락도 보고 그러죠? 아니요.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것은 하고 하지 말라고 하신 것은 안 하지요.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죄를 지었을 때도 입술로만 회개해서는 용서받을 수가 없어요. 마음으로 돌이켜서 다시는 그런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하지요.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맥추감사주일을 맞아 전반기를 지켜주시고 축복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죄 사함을 받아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 중보해 주시는 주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천국 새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갈 수 있도록 진리의 말씀과 권능으로 인도하시는 목자님께도 감사드립니다. 공과 말씀을 통해 더욱 감사의 조건을 마음에 잘 새겨서 말씀대로 행하며 천국을 소망하며 행복하게 달려가는 아동주일학교 어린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공과를 위해 수고하시는 모든 분들 하늘의 상급과 이 땅의 기름진 축복으로 갚아주시고 GCN 방송과 유튜브를 통해 함께하는 모든 어린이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요한복음 6장 53절로 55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아멘.
사랑하는 아동주일학교 여러분, 할렐루야! 오늘은 맥추 감사절을 맞이하여 감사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버이날이 되면 어린아이들이 학교에서 만든 색종이 카네이션을 엄마, 아빠의 가슴에 달아드립니다. 삐뚤삐뚤한 글씨로 편지를 쓰지요. 사랑하는 아빠, 엄마, 낳아주시고 사랑으로 길러주셔서 감사해요. 이렇게 순수한 감사의 고백만으로도 부모님은 너무 행복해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도 인성이 있으시기 때문에 자녀들이 감사로 표현할 때 즐거워하시지요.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늘 생각하여 감사와 사랑의 표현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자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의 조건으로는 첫째는 제3의 은혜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말씀대로 저와 여러분은 모두 죄인이었고 그 값으로 사망의 형벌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이것을 믿는 성도들은 믿음으로 구원받아 사망의 형벌에서 벗어날 수 있었지요. 그러나 주님을 믿고 죄사함을 받았다 해도 온전히 구원에 이르렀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온전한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지요. 요한복음 6장 53절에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절기 때마다 떡과 포도주를 나누는 것도 우리가 인자의 살과 피를 먹고 마셔야 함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우리가 인자의 살을 먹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양식 삼는다는 것을 의미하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양식 삼는다는 것은 성경 말씀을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자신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마음의 악을 버리고 성과 사랑으로 채워나가야 하지요. 그리고 인자의 살을 먹고 양식 삼기 위해서는 반드시 인자의 피를 함께 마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움과 동시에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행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예를 들어 사람이 음식을 먹을 때에 물 없이 건조한 음식만 계속 먹는다면 소화가 잘 되지 않습니다. 수분이 있어야 영양분을 흡수할 수 있고 노폐물을 배설할 수가 있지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면 반드시 말씀대로 행해 나가는 노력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하라, 하지 말라, 버리라, 지키라는 말씀대로 순종해야 하지요.
그래야 듣고 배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생명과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마음에 미움, 교만, 혈기라는 비진리의 검은 마음이 빠져나가고 사랑, 겸손, 온유 등 진리의 마음으로 채워지지요. 요한 1서 1장 7절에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빛 가운데 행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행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보배로운 피를 흘려 우리 죄를 대속해 주셨지만 우리가 죄 사함을 받으려면 반드시 빛 가운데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사람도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이 그 참혹한 십자가의 형벌을 감당해 주시지 않으셨다면 결국은 영원히 타는 불 속에서 고통을 받아야 하지요. 저와 여러분들은 이 구원의 은혜를 결코 잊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마음에 깊이 새기고 빛 가운데 거하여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하겠습니다. 감사의 조건 둘째는 천국의 소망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세상에는 온갖 유혹이 넘쳐납니다. 그러나 천국 소망이 있는 아동주일학교 어린이들은 세상의 것을 바라보지 않지요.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가 있음을 우리는 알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부귀 영화나 어떤 좋은 것이라도 육에 속한 것은 결국 변질되고 썩어 없어지기 때문이지요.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는 만큼 이 땅에서도 매 순간 영의 것을 사모하여 침노에 들어가야 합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러한 세상 것들을 끊어 나갈 때 이로부터 충만함과 기쁨이 임하게 되지요. 신앙생활이 힘들고 어렵다 하는 것이 아니라 비진리의 마음을 버리고 결단하여 변화되기 위해 기도하는 사람은 항상 성령의 충만함을 입게 됩니다. 주일날 하나님께 예배드린 것도 천국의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휴일에 오락을 취하고 친구들을 만나는 즐거움보다 영의 세계를 침노에 들어가는 즐거움을 더 사모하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기쁨, 찬양과 기도 속에 임하는 감동함, 이런 영적인 안식에서 충만함을 얻습니다. 이런 충만함이 하루하루 이어질 때 영원한 천국의 즐거움을 누리게 되지요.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이런 즐거움 속에서 천국을 소망하며 신령한 것을 사모할 수 있음에 항상 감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아동주일학교 어린이 여러분, 시편 50편 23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하셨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는 너무나 많은 감사의 조건들이 있지요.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의 제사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때론 가정과 학교 생활의 어려움과 친구들과의 관계에 고민이 있다 해도 자신을 발견하고 변화될 수 있는 축복의 시간으로 감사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향을 기뻐 받으시고 영원한 행복만이 넘치는 새 예루살렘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절기 때만이 아니라 365일 끊임없이 이어지는 감사의 찬양 속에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아동주일학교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현입니다. 저희 집은 안산인데요. 주일 현장 예배 드리러 가고 있어요. 아빠와 함께 공원 나들이를 나왔어요. 학교 공부도 열심히 해요. 엄마랑 아빠랑 직접 만드는 빚어보았어요. 쫄깃쫄깃 말랑말랑 맛있어요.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태권도도 해요. 훌라후프 돌리기도 재밌어요. 저희 꿈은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피아노 배우기 시작했어요. 제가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과 율동이에요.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친구들아, 우리 여름 성경학교 때 찬양도 율동도 신나게 같이 해요. 안녕.
지혜로운 판결. 어느 부부가 싸움을 한 후 랍비를 찾아갔어요. 랍비는 두 사람을 따로 떼어놓고 이야기를 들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남편과 아내를 같이 앉혀놓으면 서로 자기가 옳다면서 시끄럽게 싸움을 할 것 같았기 때문이에요. 랍비는 먼저 남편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랍비는 남편이 하는 모든 말에 찬성하면서 남편이 옳다고 말해주었어요. 그 다음엔 아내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때도 랍비는 아내의 말이 모두 옳다며 찬성했어요. 부부가 돌아간 후에 이를 지켜보았던 제자가 말했어요. 선생님, 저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남편의 말에도 그 말이 전부 옳다고 인정하시더니 아내의 말을 듣고도 전부 옳다고 인정하셨습니다. 두 사람이 각각 전혀 반대되는 말을 했는데 어째서 두 사람의 주장이 다 옳다고 하시는 것입니까? 그러자 랍비가 대답했어요. 여러 사람들이 어떤 문제를 가지고 찾아올 때 당신은 옳고 저 사람은 틀렸다는 식으로 딱 잘라 판결해서는 안 되네. 그러면 공연히 그들의 싸움을 더욱 크게 만들 뿐이지. 오히려 양쪽의 주장을 모두 인정해 주어야 하네. 그러면 그들도 스스로 냉정을 되찾지. 그 후 서서히 화해하게 도와주어야 해. 어떤 종류의 싸움이든 일단 그가 말하는 주장을 잘 듣고 인정해 주는 것이 중요하다네. 자신의 이야기를 말하다 보면 스스로 문제의 해결점을 찾는 것을 볼 수 있지요. 타인의 결점을 드러내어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 입장이 되어 이야기를 들어줄 때 상대도 스스로의 잘못을 깨닫고 돌이킬 수 있어요.
저기 아름다운 보랏빛 열매처럼 나에게도 열매가 있었으면 귓가에 들려오는 예수님 목소리 나에게 꼭 붙어 있으렴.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저기 아름다운 보랏빛 열매처럼 나에게도 열매가 있었으면 귓가에 들려오는 예수님 목소리 나에게 꼭 붙어 있으렴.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사랑하는 친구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